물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정말 이상한 거는 어쩌면 이렇게 무슨 벌레, 무슨 병이 들었을까요? 이 참외 같은 경우 지금 어쩌면 이렇게 ip사귀 하나 없이 먹어치우는 걸까요? 자, 여기 보면은 요거죠, 요거. 요 벌레죠. 요 벌레가 엄청나게 많이 붙어 있습니다. 저 벌레가 원인인 것 같은데 많이도 열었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만들어 버리네요. ip사귀를 이렇게 완전히 갉아 먹어 버리네요. 저 벌레가 그랬겠죠. 이 아보카도 나무는 정말 잘 큽니다.